제가 우편물에 병무청 우편물이 왔는데 별건 아니고 이제 그냥 산업기능요원 그거 채용 박람회 있다고 보러 올 거면 와라 약간 이런 식의 우편물이었는데 약간 이거를 좀 써먹어봐야겠다. 이걸로 좀 놀려 먹어야겠다.
슝.
전화를 받을 사람이 있나? 아, 기다려봐. 어디 보자. 나랑 친한 사람이 없네? <laughs> 아이씨, 맨날 전화를 못해. 전화할 사람이 없어. 전 외결남? 이혼했으니까 뭐 전이겠지? 아, 다 전만 붙여, 씨. 짜증나네. 몰카해야지. 여보세요. 나 큰일 났어. 나 방송 중이거든?
네.
저 큰일 났어요.
왜요?
저 병무청에서 우편물 왔어요.
<laughs> 벌써 재밌네요. <laughs> 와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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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라고 한대요?
나 곧 가. 아, 뭐겠어요. 우편물에 뭐가 써져 있겠어. 나 곧 가.
와, 그거 뭐 미룰 수 있는 거 아니야, 근데?
몰라. 어떻게 알아. 나 어떡해.
<laughs>
아, 웃지마 말고 어떡하냐고. 그지 같네.
미룰 수 있을 건데.
아니, 어떻게 밀어. 뭐라고 했는데. 그럼 어떤 이유로 밀 건데? 뭐라 밀 건데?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아, 근데 지금 휴학 중이지. 방밍아웃 해야겠네. 전화해가지고 내가 말이야, 울? 트위치에서 울?
아, 뭐라는 거야.
내가
난 망했어. 그거 알려주려고. 뻥인 거 알려주려고.
뻥이라고요?
아니, 근데 아 진짜 우편물이 왔어. 병무청에서 진짜 왔거든?
어,
산업기능요원으로 박람회 가라고 왔었어.
맞아.
그걸로 지금 약간 몰카 형식으로 하려고 하고 있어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.
아모. 신군님, 저 망했어요.
아모님, 냉 아모님.
저 병무청에서 우편물 왔어.
<laughs> 아니 어차피 그거 바로 하는 거 아니잖아요. 어차피 대학 다니고 있어 가지고 미룰라면 미룰 수 있어요.
아니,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들어가야 돼.
네. 뻥치지 마요. 그거 미룰 수 있는데.
아, 진짜로.
대학생인데 어떻게 뭐 아 왜 들어가요 그거를.
아, 우편물이 왔다니까?
아 이거 병무청에서 그 우편으로 와도 미룰 수 있다니까.
어떻게 밀어?
근데 어차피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그건 맞지만 가고 싶지 않아.
그리고 신세 그 몇 등급 나왔는데요.
당신 내 유튜브 안 봤지?
그 그쵸. 지금 요새 바빠 가지고 못 봤죠.
오늘 뭐 올라갔어?
오늘이요? 오늘 건 안 봤어요. 오늘 건 내 것도 안 봤는데 무슨.
정말 실망이야.
내 것도 안 봤다니까?
뭐 나오면 바로 본다며.
아 노래 노래는 다 나오면 바로 들었지.
오늘 올라갔잖아.
어 그러네?
전 좀 맞아야 해요.
넘어간다. 됐어. 나오면 바로 본다는 사람 어디 갔어? 식었네.
안 식었거든. 군대 가면은 인편 열심히 쓸게요.
아, 아무튼 나 어떡해. 아, 인편 써준다고?
어어 인편 써 줘야죠 그러면.
아, 음,
훈련소 때만 인편 써 주고 그 이후에는 그 연락하면 되니까 연락해요.
되게 쿨하네요.
아니
됐어요. 난 뭐 되게 어?
아 왜요?
뭐 조언 같은 거 줄 줄 알았는데.
조언 지금 준 거잖아. 아 이거 미룰 수 있다니까 안 가고 싶으면은.
됐어, 됐어.
뭐 지금
사실 거짓말이니까 조용히 해.
싸 싸울래요?
슝. 아, 근데 병무청에서 우편물 온 건 맞아.
아, 순간 싸우자는 줄.
왔는데 제가 몇 급인진 모르죠?
몇 급인지는 잘 모르죠.
사 급인데
뭐야, 그 사 급이면 아니 난 현역인데.
<laughs> 산업기능요원 채용 박람회 오라고 그런 우편물이 왔다.
기만
아, 누가 요즘 현역으로 가. 물론 많이 가겠지만.
싸우 이게 맞.
아, 또 누구 놀리지? 아, 군대 안 간 사람 놀려야 되는데. 아, 언니한테 전화해볼까? 방금까지 발로란트 하던데. 언니, 나 망했어.
왜?
나 병무청에서 우편 왔어.
어? 너 가?
어떡해?
헐, 머리 내가 밀어줄래.
<laughs> 뭔 소리야, 언니.
아니야?
아, 뭐 언니가 밀어.
다 줄줄이 가는 거지 뭐.
언니 전문적이지 않잖아.
나 밀어줄게. 동생 머리도 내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슥슥 한번 해봤어.
어, 그럼 나 스크래치도 내줘.
그래, 그, 끝이 됐다가 이제 두드려 맞는 거 아니야, 너? <laughs> 머리 밀어내면 두드려 맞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가? 아, 근데 뭐 내 머리 언니 정도면 맡길 수 있지.
그래, 그럼 나한테 맡겨. 날 잘못 말해. 가서 밀어줄게.
언니, 역시 언니밖에 없어.
아,
그딴 말 해준 사람 역시 언니밖에 없네.
아, 나밖에 없어? 근데 다른 애들도 그런 말 하지 않을까? 왜 나만 이런 말 했어?
음, 아직 언니가 처음이야.
아, 진짜? 처음이자 독보적인 사람이 될게.
어, 좋았어.
아, 알겠어.
음, 근데 그거 알아?
뭔데?
뻥이야.
알아. 뻥인 거 알아.
내 우편물 온 건 진짜야, 언니.
그래, 근데 네가 가겠냐고.
아, 알았어.
내가 가는 게 아니라 뭘 해줄 말이 없네.
그럼 언니가 다시 대신 가주면 되겠다.
내가 대신?
언니 나보다 더 장군감이잖아.
내가 장군감이긴 해. 이 힘 넘치는 힘 어쩔 줄 모르겠어, 그냥.
그러니까 나 대신 가줘.
싫어. 내 대신 가면 메리트가 없잖아.
알았어. 좋아. 아, 또 누구한테 전화해보지? 여보세요. 점령님, 점령님.
혹시 방송 중이신가요?
아니, 그게 아니오라.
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왠지 뭔가 방송하고 있는 그런 기분이 싹 들거든요.
사실 이게 맞긴 한데
어.
혹시 다름이 아니라 이 말 하려고 저 병무청에서 우편이 왔답니다.
네. 오.
<laughs> 아, 왜 웃어요? 왜 웃으세요?
멈춰! 멈춰!
아모. 아, 왜 웃어요?
아, 그렇게 시작을 하는 거죠. 원래 편지가 날라오고.
<laughs>
아, 재밌다. 그래도 뭐, 뭐 그런 내용인 거, 인 건가요?
아, 잘 모르겠네요.
아, 안 읽어, 어, 안 읽어보셨어요?
읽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
혹시 모르죠. 그, 꼭 그 내용이 아닐 수도 있죠.
아, 혹시 실례가 안 되시면 점령님은 갔다 오셨나요?
네네, 전, 전 갔다 왔어요.
저 어떡하죠?
<laughs> 아, 재밌다.
사실은 <laughs> 재밌다고요? 제가 그 온 게 뭐가 재밌는데요. 내용 보지도 않았는데 뭐가 재밌는데요.
어, <laughs> 괜찮아요. 원래 다들 그렇게 편지 한 통 받고 그날 원래 정신 못 차려요.
아, 근데 상관없어요. 저는 뭐 산업기능요원 채용 박람회거든요. 좋아.
군대를 안 가신다는 건가요?
음, 그것이 아니오라. <laughs> 그냥 사 급인데 우편물로 산업기능요원 채용 박람회가 있으니까 한번 가서 봐라 이런 거죠.
<laughs>
다녀.
왜 갑자기 흥미가 싹 사라졌죠?
그렇구나. 아, 아쉽다. <laughs> 아, 아, 아쉽다.
정말 실망이에요.
예, 군대도 가면은 그냥 이 세계란 생각밖에 안 들어요. 한 번씩 가보는 걸 추천하고 싶었는데 아쉽네요.
음, 그런 곳을 절 추천한다고요? 저희 사이가 조금 멀어질지도.
가면
아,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말하면 얼마나 누가 날 걱정해두고 누가 날 놀리나를 보고 있었는데, 아, 점령님은 날 놀리는 쪽이지 않았나.
뭔가 음,
잠시 후.
사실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일단 일단 재밌는 건 재밌는 거니까 <laughs> 일단 저도 그 상황이 매우 공감이 갔기 때문에 일단 놀리고 그 다음에 이제 진짜였으면은 뭐 이렇게 제가 드릴 수 있는 조언이라든가 뭐 그런 거라도 해드리려 했죠.
음, <laughs> 다행이네요. 나중에 진짜 그렇게 된다면 그때는 방송 안 켜고 전화할게요.
아. <laughs>
<laughs> 그때는 막 점령님, 점령님 이런 게 아니라 점령님
네. <laughs>
아마 이런 톤이지 않을까.
아, 기대된다. <laughs> 아, 그렇게 전화 받았으면 좋겠다.
<laughs> 아, 기대가 되는구나.
그래도 다 똑같이 힘들죠.
음, 그럴 수 있죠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